자, 오늘 또 어, 갈명도권 내려왔어요. 근데 물속이 너무 맑네요. 그리고 오늘 너무 일찍 내려와 가지고 어, 몸도 찌뿌둥하고 갑니다. 그대로 원투 낚시를 한번 해볼랍니다. 자, 오늘 채비는 오늘은 이제 구멍뽕돌 구멍추 채비를 했어요. 구멍추 채비. 반 미끼는 뭐 크릴새우하고 홍고시 갖고 왔습니다. 홍고시. 자, 열심히 한번 해볼랍니다. 지렁이를 먼저 한번 찡겨서 낚싯대 한 대씩 한 대씩 펴놓고 던져볼랍니다. 네, 보이시죠? 어, 뒤로 던지면 됩니다. 뒤로. <laughs> 뒤로 던져도 돼요. 야, 낚싯대 거치대. <clears throat> 오늘 네 물인데 물이 잘 안 가네요. 물이 물심이 약하네요. 약이. 자, 낚싯대 한 대는 크릴새우 세 마리 찡겼어요. 세 마리. 이 캐스팅 하면서 크릴새우가 많이 빨릴 수도 있거든요. 그냥 살포시 캐스팅하면 됩니다. 근데 뭐냐? 아, 쏨뱅이입니다. 저 쏨뱅이. 자, 젖고기가 쏨뱅이 나왔어요. 쏨뱅이. 그 여름, 여름에 쏨뱅이 회 떠먹으면 맛있습니다. 짤짤한 건 방생하는데, 이거 굵은 시간은 괜찮아요. 살이, 살이 쫀득쫀득합니다. 크릴새우에 쏨뱅이 묻었어요. 쏨뱅이. 야, 씨알 괜찮아네요.
어씨, 어씨, 뭐냐 뭐냐, 박지는 않은데. 아, 아, 아씨, 뭐냐 뭐냐, 박지는 않은데. 아, 쏨팽이다, 쏨팽이. 아, 쏨팽이가 또 물렸네요. 잠자고 있났거든요. 쏨팽이가 물었어요, 쏨팽이. 이 여름에 회 떠먹으면 맛있습니다. 오씨, 박내나 박아. 뭐냐, 아, 오씨, 박내나 박아. 뭐냐, 아, 용치가 왔었나, 용치. 용치가 왔어요, 용치. 이게 세, 저, 각시볼락이랍니다, 각시볼락. 용치 놀림이. 크리에 왔어요, 크리에. 용치가 왔습니다, 용치가.
좀 들어갖고요.
어디요?
아, 이거 꺼내야 돼.
보여줘. 사진 찍어야 되나?
아니, 뭘 사진을
빼야 돼.
아, 집에 가고 싶으면 보여줘야지.
찍어야.
안 가려면 여기
아,
아니, 부사 피 빼버려 그러면 얼른.
있고. 아, 뭐,
저
호수 없냐?
호수 저기 있어, 형님.
뒤로 가서.
여기 와서, 여기도 있고.
어, 뒤로 가자, 뒤로 가, 뒤로. 뒤로 가서 찍어, 뒤로 가서.
사, 살아있어?
아,
살았지, 나.
살아있지?
그럼 저 뒤에 있죠? 물통에 넣어. 그럼 갈 때까지 살지. 어, 잠깐만 들어보시죠, 형님.
가있어.
뭐 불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직 그 상태 한 번만, 한 번만 사진, 사진 한번 찍고, 잠깐만. 아, 저 뒤에 물통 담으면 갈 때까지 산단께.
어. 그래?
잠깐만, 어. 아, 안 보여, 안 보여.
저로 안 하고 있잖아.
태기병 들어보시죠. 몇 잔지도 안 보여, 이게. 고기가 사, 사잔지 뭐 몇 잔지 뭐 보이고 안 보여, 시커매갖고.
근데 니가 들어? 니가, 니가 들어봐. 자, 손 조심해라.
이야, 손 조심하시오.
손 조심해. 눈 가리고 딱 해야지. 그러면 딱 그러면.
이야. 저 형님 딱 멋있게 한번 포즈 한번 잡아보시죠, 또.
나 얼굴 나오게 하지 말고.
할게요. 아니, 어, 어, 좋게 들어줘봐. 얼굴 딱 가려볼게요. 살짝만 들어보면 되지.
그렇지, 옆으로.
좀, 좀 더 들어보면 얼굴 가려볼게. 더 가, 됐어, 형님.
그렇지.
가면 안 보여.
사자는 안 되겠다.
살짝 안 되고, 잠깐만요.
삼십만 칠, 오나 되겠다.
동영상이 찢어지냐. 삼십 한, 그러고서.
딱 된다고, 야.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동영상. 동영상, 동영상. 이야기 한번 해줘. 손, 오, 오, 이야기 해주란 게, 저, 이야기 하기 싫었는 것 같다, 야. 야, 선반 어땠어? 누가 잡았어요?
오, 형님 이야기 해야지. 손맛 어땠어요? 형님 이야기 한번 해줘. 손맛 좋았다고, 좋았어요? 안 좋았어요?
죽겠, 손맛 죽겠지?
죽였어. <laughs> 자, 그, 그 상태, 자, 잠깐. 잠깐. 저 뒤로, 뒤로 갖고 가면.
갖다 넣어버려, 형님. 벌려봐.
자, 저쪽으로 가봅시다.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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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자, 형님이 못 일려주라 합니다. 형님 고기 참 몇 마리 잡았어요? 얼른 이야기해 보시죠.
먹을 만큼 잡았습니다.
아, 그랬어요? 모델이 얼, 얼마 줄까요? 얼마? <laughs> 네.
수심 멀리는 이십 미터 이상.
네. 몇 메다에 잡았는데, 형님?
감성이는 이십 미터에서 이십 미터
한 팔 미터에서 구 미터.
어?
잡고 구 미터, 이십 미터 골고루
네. 어, 찌 몇 호 쓰셨어요, 형님?
이호지.
이었지. 아, 그래도 낚시를 잘 하셨으니까 또 이렇게 손말을 보셨네.
물만 가면 오늘 되겠다, 오늘.
아, 그랬어요?
물이 안 가는.
예.
아유, 아침에 물 깔 때 그냥 쫙쫙 빨고만.
아, 그래요?
예, 물 안 가니까 아예 안 가.
회기비 형 손 한번 들어줘. 한 들어줘. 나중에 편집해갖고 다 이거 <laughs> 올릴 거니까 심심하니까.
물 안 가니까.
자, 그대로요. 감성이 이 여름에 돌돔하고 감성입니다요.
아니, 얘로, 얘로 감성이가.
좋습니다. 좋아.
아이고, 삼십짜리 한 마리, 감생이도 한 마리 잡.
왜요? 어, 보여줘 보시죠. 그래도 한 마리라도. 어, 잡았으면 됐지. 어저께 여기서, 여기, 그래도 어저께 여기서 굵은 놈 나왔어. 저 세 마리 나왔던 게.
응, 그러겠네. <laughs>
아니, 그건 자기 어복이요. 그건, 그건 자기 어복이라니까.
에이구. 세 마리 잡았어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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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뚜껑에 들어보세요. 사진 한번 찍어야지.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그대로, 요, 요, 감생이랑 돌돔하고 이렇게 잡으셨네. 그래도 손맛은 보셨네요. 예. 잔손맛이라도 어때요? 그래, 손맛은 봤으면 됐지. 못 보신 분도 있는데.
에이, 안 나온다, 안 나와.
왜요? 손맛 진하게 봤어요.
어떻게 이 쬐깐한 것들을
어, 보여줘 보시오. 그래도 사진 찍게.
쬐깐해.
잘자대도 저 다 맞고 한 쓴게 사진을 봐야지. 보여.
보자. 전망이.
그래도 못 잡은 사람 비해서 짤짤해도 어떻게 됐든. 이, 이, 이.
어휴.
아이고, 그래도 둘, 넷, 다섯 마리 잡았네.
<laughs> 아, 처음에 한 네 마리 이런 걸 버려버렸거든.
음, 어, 잠깐만. 어, 어.
그래갖고 이제, 뭐냐.
야, 귀엽네.
야, 아, 이거 몇, 몇 개라도 구워 먹으려고.
어. <laughs> 어.
<laughs>
<laughs> 어. 구워 먹으면 맛있지.
아이고.
보점 나왔어.
뺀지 두 마리하고 상사리 한 마리.
아, 그래도 훌륭하네요. <laughs> 사, 사진, 사진 한번 찍어야지.
뭐, 왜 찍어?
그대로 훌륭해.
와, 또, 용, 용치만, 용치만, 얼마나 나와볼게.
나온 자리는 나오구만, 그래요.
여기만 나왔다?
어, 그래요?
응.
잠깐만요. 잠깐만. 그래도. 그대로, 자, 여기 한 번만, 한번 손 한번 흔들어줘요. 그래, 손맛 한번 보셨으니까. <laughs> 손맛 어땠어요? 이야기 한마디만 해줘요.
아, 손맛 좋았습니다.
아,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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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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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잘, 아, 자, 아직, 아직.
응?
한 번만 더 사진 찍게요. 들어보세요. 자, 자, 여기 한번 보시고. 그대로. 손맛 빠진 게 다행이네.